자존심. 어떤 재밌는 글이 있더라고요. 아가씨와 아줌마의 차이점, 아가씨와 아줌마의 차이점이라는 조사인데, 여기 따르면은 아줌마는 배는 게 없다라고 대답한 사람이 50%라고 합니다. 배는 게 없다. 그리고 20%의 사람들이 아줌마는 원더우먼처럼 용감하다, 이렇게 2위를 차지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8%의 사람들이 지하철에서 아가씨는 다른 사람에게 자리를 양보하든지 아니면 눈치를 보다가 조용하게 앉지만 아줌마는 가방을 먼저 냅다 던져놓고 형님 여기 자리 있어 라고 소리치면서 일행의 자리까지도 챙긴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또 성희롱하면 아줌마, 성희롱 당하면 아가씨라고 대답한 사람이 3%, 얼굴이 두꺼우면 아줌마, 얼굴이 얇으면 아가씨라고 대답한 사람이 2%, 목소리가 크면 아줌마, 목소리가 작으면 아가씨라고 대답한 사람 역시 2%, 팔뚝이 굵으면 아줌마, 얇으면 아가씨라고 대답한 사람이 1%라고 합니다. 햇빛이 그 외에 햇빛이 비칠 때 손바닥으로 얼굴을 가리면 아가씨, 책 모자를 쓰고 있으면 아줌마라고 하는 답변도 있었고, 하이힐을 신고도 뛸 수 있으면 아가씨, 운동화를 신고도 못 뛰면은 아줌마라고 대답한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조사를 듣고 뭔가 화가 나면 아줌마, 재미있으면 아가씨라고 했다고 그래요. 이 조사가 맞습니까? 물론 뭐 맞을 수도 있지만 틀리는 경우도 있죠. 근데 대체적으로 우리는 아가씨는 부끄러움이 많고 또 자존심이 있다, 자존심이 강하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줌마들은 부끄러움이 있고 자존심이 없느냐? 근데 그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 아줌마들이 부끄러움이고 자존심이고 다 뭉개버릴 수 있는 그런 힘을 발휘하는 순간이 있죠. 그 순간이 바로 어머니라고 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갓나 아기가 배고프다고 울고 보채면 지금은 대부분 우유로 분유를 다 타서 먹이고 그럽니다만, 버스에서든 뭐 시장 길가에서든 또 지하철에서든 어디서든 가슴을 꺼내서 아이에게 젖을 물리는 그런 용감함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것이 어머니인 것입니다. 아가씨는 그렇게 못하죠. 만약에 조카를 데리고 나왔, 뭐 볼 일이 있는데 조카가 그렇게 배가 고파서 울고 보챈다, 갓난아이가. 그런다고 아가씨가 결코 가슴을 열어 젖을 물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아줌마와 아가씨의 차이, 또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아줌마와 어머니의 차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아무튼 이 여성들은 체면을 떨어뜨리고 자존심이 상하게 되면 몹시 분노합니다. 심하면 절망을 느끼게 되죠. 그렇지만은 막 말씀드린 것처럼 여자는 약하지만은 어머니는 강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로서는 생명처럼 여기는 그런 자존심까지도 다 버린다는 것이죠. 평소는 목숨처럼 여기다가도 자식을 위해서라면은 너무나도 쉽게 자존심을 버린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모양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을 지나갈 때 한 여인이 나왔죠? 22절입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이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여인을 가나안 여자라고 그랬는데 마가복음 7장 26절에 보면 이 여인이 가나안 여인이 아니라 가나안 여인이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거기 말씀에 보니까 이 여자는 헬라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창세기 9장 26절에 보면은 노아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라면서 아들 셈을 축복해요. 또 여호수아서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들을 다 몰아내라 그랬죠. 그래서 이 지나간 역사를 살펴보면 그 유대인들은 이 가나안 사람들을 아주 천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천하게 생각하는 가나안 여인이 유대인들을 찾아온 거예요. 왜 찾아왔어요? 딸 때문이죠. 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린 상태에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고통받고 있는 것이죠. 또 다른 사람들을 오히려 또 위험에 빠뜨리기도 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이 딸을 고치기 위해서 이 엄마가 많은 애를 썼고 노력을 했겠죠. 오늘 본 말씀에는 이 여인의 남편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아마도 과부였을 것 같아요. 남편 없이 혼자서 이 딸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뭐든지 다 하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근데 못 고쳤단 말이죠. 근데 어느 날 정말 무엇이든 다 낫게 해주고 고쳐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라는 그분이 이 마을을 오셨다, 이 동네에 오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달려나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주변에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겹겹이 둘러싸고 있었어요. 가까이 갈 수가 없었단 말이죠. 특히 자기는 뭐예요? 그 유대인들이 아주 업신여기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족속이에요. 그래서 감히 이 예수님 곁에 가까이 접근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 여인은 포기한 것이 아니라 소리를 지릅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그랬습니다. 여기 소리 질렀다라고 하는 말은 미완료 직설법 동사라고 그럽니다. 에크레잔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면 계속 소리 질렀다는 거예요. 그냥 한번 예수님! 이렇게 소리 지르고 만 게 아니라 예수님! 예수님! 그러면서 계속 소리를 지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이 귀신 들린 딸을 가진 엄마의 간절한 마음을 엿볼 수 있죠. 그리고 세리와 죄인을 사랑하시고 또 그 세리와 죄인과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런 우리가 예수님이신 것을 생각한다면, 그러면 이 가나안 여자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님에게 도움을 간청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우리는 아, 예수님께서 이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을 하셨을 것이다 라고는 그런 기대를 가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을 하셔서 이 여인의 간절한 소망대로 그 딸을 고쳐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하고는 완전히 반대되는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23절이죠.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이 여인이 계속 예수님을 불러 제끼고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도 예수님은 못 들은 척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아요. 오죽하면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저 여자 좀 어떻게 예수님 좀 돌려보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니, 예수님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생각할 때 당연히, 아, 네가 나를 불렀느냐? 그래, 네가 뭘 원하는 거냐? 네 소원이 뭐냐? 그래서 즉시 해결을 해 주시든지 아니면, 아, 지금 내가 많이 바쁘니까 잠깐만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든지. 그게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게 당연한데 지금 그렇게 안 하고 계셔요. 계속해서 그렇게 간절하게 부르짖는 이 여인의 소리를 들으시고도 예수님은 한 말씀도 안 하시고 침묵하고 계셔요. 침묵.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여인은 멈추지 않아요. 계속 소리를 지르죠. 우리는 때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내가 그만큼 기도했는데 하나님 왜 응답해 주시지 않지? 아니, 내가 할 만큼 했는데 하나님 왜 도와주시지 않지? 요 순간이 바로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순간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 순간을 견디고 이겨내야 우리는 응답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여인도 그래요. 그런 순간이 왔지만 그 순간 에이 그만두자, 에이 말자, 그리고 포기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소리를 지릅니다. 얼마나 소리를 질러댔으면 제자들이 아이 좀 조용히 해요. 시끄러워 죽겠네. 꾸짖었을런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래도 여자는 계속해서 소리 질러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아유 예수님 저 여자 너무 소리를 지릅니다. 어떻게 좀 저 여자를 돌려보내십시오라고 요청을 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그 예수님에게서 의외의 대답이 나왔죠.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24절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은 이 여인의 요청을 들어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아니면 들어주지 않겠다는 말씀입니까? 들어주지 않겠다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가나안 수로보니게 족속인 이 여인의 말을 들어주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이 여인에게는 긍휼을 베풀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어떻게 했어요? 25절에 보니까 예수님, 그래도 나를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간청을 해요. 그래도 나를 도우소서. 그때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26절에 보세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충격적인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이 표현은 은유적인 표현이죠. 여기 자녀는 유대인들을 가리키고 개는 이 여인을 포함한 이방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개들이라고 표현된 이 원어가 퀴나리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는 아주 크고 훌륭하고 멋있는 그런 개가 아니라 아주 볼품없는 작은 강아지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을 그런 큰 개가 아닌 아주 볼품없는 작은 강아지로 비유를 했단 말이에요. 그 당연히 이방인의 입장에서, 이 여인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기분 나쁜 표현이죠. 옛날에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아주 천하게 비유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우리나라 사람 엽전들이라고 불렀잖아요. 조선 엽전들이라고 불렀어요. 아주 자존심 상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또 뭐라고 또 저급한 사람들로 <laughs> 표현을 해서 뭐라고 불렀습니까? 쪽발이들이라고. 바로 그런 표현이에요. 이방인 여인을 바로 그렇게 표현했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아주 기분 나쁜 표현이죠. 유대인들이 먹을 떡을 하찮은 강아지인 이방인들에게 줄 수가 없다. 아주 충격적인 그런 말입니다. 근데 이게 구속사적인 입장에서 볼 때 당시 하나님의 자녀인 유대인들이 먼저 떡을 받아 먹어야 할 그런 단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마태복음 10장 5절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본 양에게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서도 예수님 말씀했거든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요한복음 4장 22절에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 먼저 복음이 유대인들에게 증거되어야 한다. 이스라엘 백성들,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마치 길을 잃고 헤매는 양들처럼 살고 있기 때문에 우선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그런 의미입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든지 받아들이지 않든지 일단은 복음이 유대인들에게 증거되고 그 다음 단계는 복음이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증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먼저 떡이 전달되고 그 다음에 이방인에게 떡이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직은 그 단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라고 거절을 하신 것이죠. 그것도 자존심 상하게 이 강아지 취급하며 거절을 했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처음 보는 사람에게서 그런 아주 볼품없는 강아지 취급을 받았다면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누군가한테 뭔가 부탁을 했는데 거절당했다면, 그것도 강아지 취급을 당하면서 조롱당하고 거절당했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비참하겠죠. 가만히 있지 못하고 아마 치사하고 더럽고 안 입고 뭐 그래가지고 버럭 화를 냈을 것입니다. 멱살을 잡고 싸울지도 모르죠. 누가 조금만 자존심을 건드리면 못 참고 싸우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인간이잖아요. 이 인간은 자존심이 상하면 무섭습니다. 물불을 가리지 않아요. 남의 자존심을 심각하게 손상시키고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면서도 정작 자신의 자존심이 조금만 상처를 받게 되면 견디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인간인 것입니다. 인사를 했는데 그 인사를 받지 않았다고 견디지 못하고, 화해의 손을 내밀었는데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견디지 못하고, 그런 것이 인간인 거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수로보니게 여인도 얼마든지 화를 낼 수 있었습니다.
유대인인 예수님으로부터 강아지 취급을 받는 것 때문에 자존심 상할 수 있었죠. 버럭 화를 내고 에이씨 안 해주려면 말어 그러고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비록 자기가 강아지 취급을 받고 거절당했지만은 근데 지금은 자존심을 세울 때가 아니다 그 말이죠. 그게 중요합니다. 지금은 자존심 세울 때가 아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뭐라고 말합니까? 27절에 주여 맞습니다. 옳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살지 않습니까? 라면서 자신을 강아지 취급하는 그 말을 받아들이고 인정해요. 그걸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누군가가 정말 여러분들을 조롱하고 여러분들에게 수치를 주고 수치심을 주고 그렇게 하는 그런 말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그래요. 내가 그런 사람입니다. 나 그렇습니다. 라고 쉽게 그렇게 인정을 할 수 있겠어요? 이 여인은 그렇게 합니다. 좋습니다. 아, 개라고 하든지 강아지라고 하든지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그 개든 강아지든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한테 부스러기 같은 은혜도 좋고 찌꺼기 같은 은혜도 좋고 유대인에게 주고 난 나머지 찌꺼기라도 좋습니다. 그 찌꺼기 같은 은혜라도 나한테 좀 주십시오라면서 포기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딸을 고쳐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즉 간절한 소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목적이 있었기 때문이고 목표가 있었기 때문이지요. 목적과 목표가 분명하다면 아니, 자존심이 무슨 상관입니까? 이 여인은 어머니의 사랑을 근본으로 해서 목적과 목표가 분명했어요. 그래서 그 모든 조롱과 비아냥을 참고 견딜 수 있었던 거죠. 자존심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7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믿습니까? 이 여인은 분명한 목적과 목표가 있었어요. 뭐예요? 딸을 고쳐야 되겠다. 저분 예수님을 만나야 내 딸이 산다 그 말이죠. 그래서 어떠한 굴욕도 참고 견디고 예수님께 매어 달린 것입니다. 개 취급을 당할 만큼 자존심이 짓밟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견뎠습니다. 예수님께 매달렸던 것이죠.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28절을 보세요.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할렐루야. 예, 예수님이 그 믿음을 칭찬했습니다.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큰 믿음이라 그랬어요. 큰 믿음. 큰 믿음. 이 여인의 믿음이 크다. 어떤 믿음? 자존심조차도 내버리는 그런 믿음. 예수님이 풍랑 때문에 두려워 떠는 제자들한테 뭐라고 책망하셨어요? 야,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책망하셨죠. 마태복음 8장 26절에. 반면에 이 여인한테는 네 믿음이 크다 칭찬했어요. 그리고 소원대로 귀신이 떠나가고 딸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여러분 따라서 하십시다. 포기하지 말자. 그래요. 포기하지 말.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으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 이상 우리는 포기하면 안 돼요. 포기하면 안 돼요. 갖가지 방해가 있습니다. 사탄의 훼방이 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면 안 돼요. 결코 물러서면 안 돼요. 이 여인은 그런 포기하지 않는 믿음, 결코 물러서지 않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고 말이에요. 어떤 모욕에도 굴하지 않고 어떤 멸시에도 다 참아내는 그런 믿음이 있었단 말이죠. 개 취급을 받는 등 자존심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 자존심을 내세우기보다 주님으로부터 받을 은혜, 주님께서 주실 은혜에 집중했다고 말이에요. 그 믿음을 보시고 <clears throat> 예수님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굴욕 속에서도 어떤 모욕을 받으면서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바로 어떤 믿음이다? 큰 믿음이다. 개 취급을 받는 등 이런 자존심이 갈기갈기 찢어진다 하더라도 예수님께만 집중하는 믿음이 바로 어떤 믿음? 큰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하십시다. 예수님 앞에서는 자존심 같은 건 개에게나 주자. 그래요. 자존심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필요 없, 자존심 세울 이유도 필요도 없는 거예요. 오직 우리의 기도, 우리의 소원, 우리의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 결코 물러서지 않는 믿음, 이 믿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자존심을 버리고 오직 주님의 은혜에만 집중했었던 이 여인의 자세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했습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칼바르트라고 하는 분은 자존심이야말로 원죄의 뿌리다 그랬어요. 자존심이야말로 원죄의 뿌리다. 혹시 이 자리에 생명처럼 여기고 있던 자존심이 무너졌다고 슬픔에 빠져 있는 분 계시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존심 상하는 말을 들었다고 겉으로는 표현하지 못하고 마음속에 분을 품고 있는 분은 혹시 있지 않습니까? 돈이 없다는 이유 때문에 자존심 상해서 고민하는 분 혹시 계시지 않나요? 외모 때문에, 학벌 때문에, 신분의 문제 때문에, 인종차별 때문에 자존심 상하는 일을 당하고 고민하시는 분은 혹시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물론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자녀와 남편과 아내를 위해서 때로는 자존심 좀 짓밟히면 어떻습니까? 내 자존심이 좀 상하고 깎임으로써 가정이 화목해진다면, 내 가정이 살아날 수 있다면 그 자존심 내려놓는 것이 뭐가 어렵습니까? 저도 우리 교회가 살아날 수 있다면 목사인 저의 자존심이 땅에 떨어지고 짓밟혀도 전혀 개의치 않을 것입니다. 자존심 자체만 가지고는 1,000원도 벌 수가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존심이 깎임으로 말미암아서 개인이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 수 있다면 그 자존심을 버릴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절과 무시를 당하고 냉대와 멸시에도 불구하고 자존심을 버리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음으로써 사랑하는 딸을 살렸던 이 여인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바로 이런 응답받는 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존심의 벽을 허물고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리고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한 여인을 교훈 삼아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위하여, 역사를 위하여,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하여, 아니 더 나아가서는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우리 교회가 살기 위하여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궁극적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주님, 그것에 방해하는 이 알량한 자존심을 버리고 주 앞에 엎드리고 무릎 꿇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